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도 한번 카드 묶음을 까볼까 합니다. 이제 카드 묶음이 올라서 8카 9카씩에 사왔습니다. 140개. 거기에 제가 모은 도박꾼을 한번 몸풀기로 까보겠습니다. 여기 황제의 행운도 있네요. 이것도 몸풀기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거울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얍! 진화의 오브입니다. <laughs> 자, 이번엔 점술카드 도박꾼, 신사, 어둠 속의 새 얼굴, 왕의 검, 어휴, 또 왕의 검, 오, 황제의 행운, 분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걸 까보겠습니다. 이렇게 50개를 까봤습니다. 신사, 검을 줘요. 천둥치는 하늘, 이거 저번 시간에 많이 봤던 거예요. 장인, 오, 지도 제작자 한 장으로 지도 제작자의 끌을 10개 준다고 합니다. 마녀, 접종자, 고위천사의 갑옷을 준다고 해요. 교착상태, 소박한 피? 소박한 띠인가? 띠겠지? 교착상태, 소박한 띠를 준대요. 불안한 권력, 결합, 오, 무시무시한 보물을 준대요. 이거 그거 같아요. 예언, 보라색인 거 보니까. 강철 상자의 계곡, 연인, 검투사, 힘이 정의다, 트리파논을 준대요. 금지된 힘, 대화제, 학자, 천상에 속한 자. 오, 6연결 바알 예복을 준대요. 어머니의 이별 선물. 루나리스 여사제. 다른 뺨을 내밀라. <laughs> 화폐 주는 애. 교수. 천상에 속한 자. 아까 여기 나왔는데. 카오스의 태양. 생명력 도둑. 이거 비싸지 않나? 왠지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생명력 도둑. 금속 세공사의 선물. 왕의 검. 연회. 세계의 목소리. 주문. 황제의 행운. 굶주림. 대재앙. 힘에 이르는 길. 희망의 빛. 라이사의 휴식. 충성심. 무한한 영역. 광포한 로아. 카오스의 비. 소환자. 태고. 오, 주얼이에요. 번개에 맞다. <laughs> 후회의 여부 10개 주는 비니아의 증표. 저번 시간에 먹은 것들 많이 나오네요. 호적. 카오스의 비, 성자의 보물, 탐미주의자, 전달자, 선구자의 조각. 자, 이걸 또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Let me tell your future.
검. 다가온 최후, 호랑이 검. 1카업 정도 하네요. 어? 아닌가? <laughs> 아, 이게 타락이 붙어서 장착된 잼에 10레벨 방어 상승 보조 효과가 적용이 된대요. 모르겠네요, 가격을. <laughs> 자, 연인. 징박힌 허리띠. 에센스. 절규하는 두려움의 에센스. 지도 제작자의 끌 10개. 화폐. 거울, 거울, 거울. <laughs> 방어구장인의 고철. 이렇게 나왔습니다.
Fate awaits you.
자, 다시 50개를 까보겠습니다.
운명에 맡기다. 지도 16등급 지도. 마녀. 천둥치는 하늘. 카오스의 비. 무자비한 병기. 힘에 이르는 길. 수수께끼. 천둥치는 하늘. 기폭제. 갈망하던 소유. 공상가. 태양. 균열. 균열 아이템을 준대요. 천공의 심판관. 까마귀. 접종자. 천공의 심판관. 예술가. 강화보조 잼을 주나봐요. 근데 타락이 붙어서 퀄리티를 못 붙이면 좋은 게 아닌 거 아니에요? 4레벨 강화. 네. 아, 그래요? 아, 오, 이게 좋은 거네요. 예술가. 4레벨 강화. 마녀. 버려진 재산. 오! 와, 이거 하나만 해도 100카예요, 100카. 이야. <laughs> 맞아요. 지금 오늘 1000카업 정도 <laughs> 카드 하나에 8카 9카에 사왔으니까 한 1200카치 정도 까고 있는데 100카 나왔다고 좋아하니까 남편이 <laughs> 손해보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이건 시작이니까요. 시작이에요. <laughs> 사냥꾼의 결의, 불멸의 결의, 기폭제, 광포한 로아, 갈망하던 소유, 장인, 다른 뺨을 내밀라, 운명의 파편, 선명한 주어를 준대요. 주문, 은둔자, 여행, 세피로트. 오, 신성한 오브로 10개나 주네요. 11개 모으면. 하나에 거의 신성한 오브 한 0.9? 네요. 간수, 최후의 승자. 오, 아찌리의 경매를 준다. <laughs> 맹렬한 화염, 신사, 번개에 맞다, 서약, 죽음의 서약, 삼보디의 맹세, 필멸의 조각, 마녀, 카오스의 비, 도박꾼, <laughs> 거미줄, 바람, 왕의 검, 도리아니의 주먹을 준대요. 단색화, 장인. 저도 거울이 나올 수 있나요? 아, 퀄리티 앞에. 아, 그래요. 아, 퀄리티 앞에는 별로 좋은 게 아니네요. 대장장이의 숫돌. <laughs> 아, 정말. 그렇구나. 필멸의 희망이 뭐지? 아, 이거 지도네요. 아, 이 필멸의 희망은 아찔이 잡으러 갈 때 넣는 거라고 합니다. 황혼의 희생같이 희생 조각 있잖아요. 요런 희생 조각의 상위 버전이라고 합니다. 어휴, 이제 마지막 40개 남았습니다. <laughs> 여기도 두 개 나오면 1200원 얼마지? 한 7짤? 1200원 한 7짤 정도 <laughs> 날리는 겁니다. 뭐요? 백카오? 아, 그래요? 백카오 백카오. 그 악기로도 돈이 되나요? 그래요? 그래서 상처 입은 초원, 파괴의 경야, 암살자의 호의, 단검, 수확자, 수확, 왕의 검, 카오스의 비, 신의 축복, 힘이 정의다, 그녀의 가면, 맹렬한 화염, 교착상태, 성자의 보물. 이것도, 이게 그거다! 저번 시간에 나왔던 액짤 2개 주는, 10개 모으면 액짤 2개 주는 성자의 보물이 나왔습니다. 페란두스의 황금반지 주는 번영, 저주받은 왕, 세공사, 까마귀, 잠식해오는 어둠, 필멸의 조각을 주는 삼보디의 맹세, 루나리스 여사제, 무너질 운명, 원소의 의식. 오, 21레벨 골렘잼 준대요.
바알의 오만, 까마귀, 굶주림, 지도 제작자의 기쁨, 천상에 속한 자, 갈망하던 소유, 인내, 최후의 희망, 루나리스 여사제, 비유혹자, 해안 지도를 준대요. 기만자, 기만자의 허리띠, 기폭제, 충성심, 바다의 학자, 무자비한 병기, 바알의 오만, 단색화, 황제의 행운, 서약. 아, 아무것도 안 나왔어. <laughs> 아, 정말. 아, 정말. 카드를 1200카옵치를 깐 결과 160카옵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이번엔 더 심하네. 저번에는 그래도 반 가까이, <laughs> 반도 못 건지긴 했어도 반 가까이 했는데 이번엔 와, 이번엔 한 5분의 1도 못 건졌네요. <laughs> 세상에. 그래요. 10분의 1은 건졌으니까요. <laughs> 그래요. 긍정적으로 10분의 1은 건졌으니까 우리 <laughs> 묘실에서도 안 나오고 여기서도 안 나오고 의사는 언제쯤 볼 수 있을지.
Hello. Stay inquisitive.
<laughs> 오늘도 득템은 못한 상태로 <laughs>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득템하세요. <laughs>